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부터는 대림절을 준비하는 말씀 묵상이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굳이 교회를 다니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성탄절을 기념합니다. 혹은 예수라는 분이 이 세상에 사셨다라는 사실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될까요? 성경은 그 하나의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고 있고, 우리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제대로 기념하는 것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오늘 보는 말씀은 이사야서 11장 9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그때에 물이 바다를 덮은 것처럼 바다 전체는 물로 덮여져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그러니까 온 세상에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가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세상, 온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다. 어떤 해도 당하지 않고 어떤 상함도 없을 것이다. 앞에 말씀을 조금 보면은 우리가 천국에 대한 비유로 많이 봤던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늑대와 어린 양이 함께 사는 것, 송아지와 어린 사자, 살찐 짐승이 함께 노는 것, 그리고 거기에 어린 아이들도 함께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낼 수 있는 것. 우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침내 그의 가르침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시겠다는 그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까요? 우리는 예전과 같이 전쟁과 가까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혹 폭력이라는 단어가 우리한테 멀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미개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어쩌면 지금 우리의 시대는 여전히 폭력적입니다. 그러나 그 폭력의 형태가 바뀐 것뿐이죠. 법적으로. 또 사람들의 인식 가운데 육체적인 폭력이 부정적인 것으로 인식되면서 그것이 거부되고 막히기 때문에 그런 폭력들이 잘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종류의 폭력도 완전히 감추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도 다른 폭력은 없을까요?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조금 부정적이지만 폭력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언어폭력을 합니다. 누군가는 폭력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가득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남용합니다. 그것 또한 폭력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진 것이 많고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아니요, 사람이라면 대부분 자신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을 통해 이익을 창출하고 얻어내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그 이익이 조금이라도 부당하거나 그리고 적법한 절차를 가지지 않았을 때, 법에 저촉되지는 않았더라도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방식으로 나타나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폭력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는 폭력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폭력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 상처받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회에 나가고 직장에 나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는 마음 가운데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 상처받는 건 당연한 거야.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마음을 돌보지 못하는 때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지금의 세상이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이 상함과 폭력으로 가득한 세상이 원래 세상이 아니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원래는 상함도 없고 해도 없고 폭력이 없었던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었다. 하지만 그 세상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세상이 어두움으로 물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것을 회복하시는 분이 누구신가요? 그게 예수님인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평화를 사랑합니다. 아직 우리 눈에 보이는 교회는 여전히 타락하고 아픈 사람들이 모여서 이 평화가 온전히 드러나지 못할 때도 있고, 때로는 교회에서 나타나는 폭력들로 상처받는 분들이 많으시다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무 대가 없이 평화를 요구하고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님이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이 일을 완성시키실 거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평화가 완성될 때가 있을 겁니다. 희망 고문 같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그때가 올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지금 오늘 보는 구약 말씀에서도 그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날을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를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대림절을 바라보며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지금, 그럼 정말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던지, 이 상함과 해함이 없는 나라를 어떻게 만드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상함이 당연하고 해를 당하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상처 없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이 이 세상에 지어진 목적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평화가 있는 곳, 평안이 있는 곳, 사랑이 있고 이해가 있는 곳이 이 세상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마침내 완성시키고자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그 평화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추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해되지 않는 세상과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평화와 사랑을 꿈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언젠가 함께할 그 평화의 나라를 꿈꾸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